아니야, 나 계속 근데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. 나 브금 내가 안 껐는데? 않니? 적당한가? 이 정도 괜찮죠? 이 정도 적당한 것 같아, 그치? 그치? 지금 딱 좋지? 오케이. 자, <clears throat> 제가 여러분 아프리카 TV에서 다른 플랫폼에서 그 아프리카 TV와 함께하는 그런 공포 컨텐츠를 한 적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심령 스팟을 가는 거였어. 심령 스팟을 가는 거여서 심령 이야기와 함께 심령 스팟을 가는 그런 컨텐츠가 있었어요. 제가 사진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거였어요. 매주 금요일 밤 12시 기묘한 이야기 심령 특집, 심령 이야기 및 강신술부터 한 달에 한 번 심령 스팟까지 직접 찾아갑니다. 이런 컨텐츠를 하고 있었는데, 그래서 이거 심령 스팟을 가야 되나? 나는 근데 좀 되게 이 이야기를 하려면 또 다른 얘기를 해야 되는데, 그 장례식장 이런 데 가면 안 된다고 다 붙여갖고 오는 애라고. 그래서 근데 원래 알아요? 아, 브금 일부러 끈 거 아닌데? 어머, 왜 꺼졌어? 아니야, 나 계속 근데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. 나 브금 내가 안 껐는데? 뭐야? 나 브금 꺼진지도 몰랐어 지금. 왜 내가 스피커를 다 줄여놓고 하거든요. 그래갖고 제가 계속 여러분한테 브금 괜찮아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다 계속 손 이렇게 하면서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내가 브금을 언제 꺼? 마우스 움직이는 소리도 여러분 못 들었잖아요. 막 마우스 움직이는 이런 소리 들린단 말이야. 이런 소리 들려야 돼. 근데 안 들렸잖아. 나 안 껐어 진짜야. 이런 소리가 들려야 된다니까 이렇게. 따그락따그락 이거. 아까 꺼져 있었어요? 헐, 어씨. 나 지금 여기가 막 팔으로 떨려 지금. 어? 아 진짜? 야, 나 사진만 이렇게 켰는데? 그럼 내가 이거 사진을 켜고 나서 브금을 끄려면 사진을 올리고 나서 다시 마우스를 옮겨가지고 다시 브금을 꺼야 돼요. 근데 난 사진만 올렸어요. 내가 마우스를 두 개 아닌 이상은 어떻게 동시에 할 수 있겠어? 어씨, 잠깐 브금 잠깐 킵시다.
또 꺼졌네? 이게 왜 이래? 다시. 다시. 어쨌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 무당이 그렇게 했다, 우리 엄마한테. 그래서 원래 여러분 장례식장 같은 데 가면 있잖아. 몰라. 저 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도 모르겠어. 그냥, 그리고 나 그 예전에 내가 그 무당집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. 내가 이거 무당집 간 거 얘기해 준 적 있나? 없지. 무당집. 근데 이거 좀 얘기가 길어가지고 내가 다음 주에 해줄게요. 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겪은 게 되게 은근히 많구나. 내가 무당집에 간 것도 있어. 막 그런 거 있거든요. 그건 다음 주에 해드릴게요. 그 무당이 나한테 한 말이 있어. 돌아올 때였어. 돌아올 때였는데 갑자기 카오루가 언니 저 무릎이 너무 아파요. 막 갑자기 그러는 거야. 근데 거기가 딱 그 초등학생이 죽었다는 그 뺑소니로 교통사고 나가지고 죽었다는 그 근처였던 것 같아. 우리 초등학교가 보였었거든. 앞에 가는 저기 초등학교가 보였었단 말이야. 내가 너 왜 그래 무섭게 내가 막 그랬어. 했더니 언니 저 갑자기 다리가 너무 아파요. 아 막 이래. 그래서 막 리차드랑 나랑 당황해가지고 야 왜 그래 왜. 아 어머 부금 왜 또 꺼졌니 얘. 부금이 좀 이상하군요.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 카오루랑 같이 초등학교 앞을 지나가는데 언니 무릎이 너무 아파요 막 이러면서 그러는 거. 그래서 오늘 도쿄 K짱이 가지고 온 K짱이 겪었던 기묘한 심령 현상 그리고 심령 스팟 사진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는 K짱이 무당집에 가게 된 그 사연 알려드릴게요. 다음 주에도 본방사수 아시죠?